야, 니랑 있으면 되는 일이 하나도 없다 진짜. 어제 그 똥바람 맞고 했지. 야, 첫 편 촬영할 때 2월달도 그날 완전 비바람 불어가지고 가는 데마다 낚시하면 안 되는 데고 둘이 갈 때마다 되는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될 일도 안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렸을 때 낚시를 같이 간다 하면 어디 저수지 가는데 이제 둘 다 차가 없을 시절이니까 오토바이를 타고 이렇게 간다 근데 산 한 중간에서 기름 떨어져 가지고 오토바이 끌고 내려오고, 예. 뭐 하여튼 가면 다 막 꼬여요. 하여튼 뭔가 비가 오더라도 그래도 진짜 간만에 나온 이 자유시간이기 때문에 무조건 해야 됩니다. 이 바닷가로 나간다는 게 지금 몇 개월 만인지 모르겠어요. 지금 8월에 둘째가 태어나고 그 사이에 한 번도 나와본 적이 없다고 지금 장비가 썩어 있어요 지금. 그 안에 기쁨이 그 안에 슬픔이. 간포 간포. 야간 및 기사낙하 시 출입하는 행위 금지. 낚시 및 물놀이 행위가 금지. 피디님 너무 대책 없는 거 아닙니까 진짜 솔직하게. 바람이 <laughs> 바람이 아주 많이 부네요. 예. <laughs> 야, 파도! 제가 직접 잡은 초봄의 노래미 회. 아유, 늦어서 죄송합니다. <laughs> 다들 아빠의 삶이 다 그렇다시피 그 애들이 저를 안 나와주더라고요. 이 PD도 애기 있지 않습니까? 예, 애기가 아빠 가지마 가지마 하면서 울고 불채고 하면은 내 몰차이 못 나가잖아요. 애가 둘인데. 일단 늦어서 죄송합니다. 예. 비가 오더라도 그래도 진짜 간만에 나온 이 자유시간이기 때문에 무조건 해야 됩니다. 일단은 나가서 뭔가를 해야지.
굳이 오늘?
예, 오늘 해야 돼요. 예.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지금 이 바닷가로 나간다는 게 지금 몇 개월 만인지 모르겠어요. 지금 8월에 둘째가 태어나고 그 사이에 한 번도 나와본 적이 없다고 지금 장비가 썩어 있어요 지금.
<laughs> 애들 짐이 좀 있어가지고. 예.
좌석에 실어야 될.
좌석에 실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 <laughs> 이거 어떻게 실어, 여기를.
왜?
대책 없다. 아, 대책 없다. 준비가 안 돼 있어, 준비가.
준비가 없는 게 컨셉입니다.
컨셉이 아니고 솔직히 귀찮았던 거 아니에요?
아니요.
어제 내려올 때 귀찮다라고 내한테 얘기했던 것 같은데.
차 온다, 차 온다. 갑시다.
가시다.
어디로 갑니까?
가시죠. 피디님이 생각해온 거 아니에요?
<laughs> 보통 출연자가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아무것도 준비하지 말라 해가지고 저 그냥 몸만 왔는데 그냥 낚시 장비하고.
아, 그래도 낚시할 때는 생각을 해와야지. 보통 오후부터 낚시를 하려면 오전에 도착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오전에 도착해야 되는데 이 낚시를 잘 모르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그냥 내가 단지 이제 오후에 가는 줄 알고 있었다 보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방송 촬영하는 거 모르시나요? <laughs>
대충 둘러대긴 됐는데
둘러댔다고? 뭐.
<laughs> 한다고 하긴 했는데, 예, 일단 삶이 우리가 그렇게 녹록하지가 않습니다.
아, 대책 없는 양반이네. <laughs>
예, 지금 녹록하지가 않아요. 다 이제 같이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서로 서로 이렇게 원하는 걸 같이 맞춰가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뭐 볼락 뭐 종류랑 뭐 우럭 종류 이런 거 나오나? 그런 것도 못 잡아보고 맨날 뭐 메가리 고등어. <laughs> 잡어 3대장이네. 메가리 고등어. 이 PD 오늘 호래기. 예.
마음대로 하세요.
마음대로. 예.
마음대로 해.
예.
그까지는 아니지만은 그 jerking을 숏으로 치면 돼요. 재밌게 챙겨드릴까요? 그 현지 가면 10,000원씩 하거든요.
생미끼. 예.
한 5,000원치만 이렇게 챙겨드릴까요?
예, 생미끼 하면은 요 호래기 전용 또 바늘이 있어야 되잖아요.
아, 그것도 있어요.
그죠? 예.
그 안에 기쁨이, 그 안에 슬픔이. 감포, 감포, 감포에 도착했습니다. 감포, 감포. 감포는 경주 옆에 있는 데죠. 울산에서 조금 달려가지고 감포로 왔습니다. 지금 저 끝에서 이 많은 짐을 들고 왔는데 야간 및 기산악하 시 출입하는 행위 금지, 낚시 및 물놀이 행위가 금지. 자, 아까만 하더라도 기쁜 마음으로 <laughs> 낚시방 사장님을 정말 구세주처럼 만나서 아, 우리도 이제 되는구나 했는데 지금 <laughs> 이 상황이 왔습니다. 지금 몇 시예요? 지금 시간 4시 넘었죠. 아니, 물론 이렇게 그 주말에 갑자기 이렇게 시간이 주어졌을 때 대책 없이 이제 조황만 보고 낚시를 오긴 하는데, 아, 물론 또 이게 이제 집사람이 있는 울산 근처로 가려다 보니까 정말 대책이 없었는데, 하, 어쩔 거냐고요 진짜. <laughs> 저기서 여기까지 걸어왔다니까 진짜. 저 보세요, 저 끝에서 이 많은 짐을 들고 돌아왔는데 여기 경고문, 낚시 금지,
아, 하루 이틀이야? <laughs> 너무 그러지 마. 하루 이틀이냐고. <laughs>
자, 여러분, 이렇게 대책 없이 움직이는 게 이만큼 무서운 겁니다.
아까 그 사장님한테 전에
그래, 그 사장님한테 저 왜 이런데 우리 야간에 지금 호래기 잡으러 왔는데 아까 호래기 장비 얼마치 샀어요 우리? <laughs> 한 7, 8만원치 호래기 루어랑 <laughs> 장비를 샀는데, 예. 생새우도 샀어요. 생새우도 심지어. 아, 준비를 좀 해가지고 와야지. 너무 대책이 없잖아 이건 솔직하게. 아까도 내가 이거 검색해가지고,
우리 뭐라고? 컨셉이 뭐라고?
아, 예, 준비 없이 대책 없는 거라고요? 아니, 그래도 대책이 없어도 이게 그래도 <laughs> 나가는 건데 보는 사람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정말. 아, 진짜 괴롭다. 괴로워. 괴롭다.
해지기 전까지는 릴지를 한번 해볼까? 뭐라도 뭐 나와야 되니까. 그럴까요?
그러세요.
한 6년 전쯤에 그 회사 동료랑 한번 온 적이 있었어요. 아마 12월 한겨울에 눈이 펑펑 내리는 날이었는데 그 친구랑 그냥 대책 없이 그때도 갔던 것 같습니다. 대책 없이 와서 어디 그냥 낚시 한번 갈까 해서 밤에 야간에 와서 눈 내리는데 그때 정말 운치가 좋았었거든요. 그때 한겨울임에도 불구하고 뭐 진짜 고기 다양하게 많이 잡았습니다. 감성돔 뭐 새끼들하고 뭐 황어 요 정도 5m 찍었을 때 바닥에서 지금 한 20cm 정도 떨어지는 정도. 바닥고기가 뭐가 있는지.
야, 되게 전문적이다. 전문적이시네요. <laughs>
기본 아닙니까 이거? <laughs> 릴지 낚시 기본. 수심을 체크하고 바닥층에 어떤 고기가 있을지 일단 탐사를 해보는 거니까. 일단 지금 크릴이 안 녹았는데 일단 크릴을 하나 녹은 걸 깨어 가지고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같이 낚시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직까지 그렇다 할 뭐 입질이나 이런 부분들은 안 나온다고 하니까 기대는 별로 말고 일단 그냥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안 바쁘면 여기 와가지고 크릴 호호 하면서 좀 녹이고, 크릴이 지금 <laughs> 얼어가지고 새우가 몸하고 8등분이 되고 있습니다. 8등분이. 지금 저희가 있는 곳은 점촌항입니다. 아까 그 우여곡절을 걷고 지금 여기 와서 야간 호래기 낚시에 도전해 볼 건데, 그 호래기 낚시 전까지는 아직 시간이 조금 남아 있어서 지금 채비를 간단하게 해서 여기는 무슨 고기가 살고 있는지 한번 지금 무슨 생명체가 지금 이 영등철에 있는지 한번 탐사를 해보고자 지금 낚싯대를 펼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든 나오겠죠. 예. 사실 내일 쓸 크릴을 갖다가 꽝꽝 얼은 걸 가져왔어요. 그래서 지금 크릴이 하나도 안 녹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PD님 이거 끝나고 와서 손으로 좀 녹여주세요.
아니, 그걸 몇 번을 말을 해요.
예.
안 할 거라고요.
안 해요? 어쨌거나 지금 안 한다 하면 어쩔 수 없고 뭐든
<laughs> 녹화요, 빨리.
잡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살짝 흐르긴 흐르는 것 같아요. 지금 물이. 기분 탓인가요? 예.
아니, 보통 오면 물때나 이런 거 보고 오지 않나요?
물때를 보고 오죠. 근데 여기 오겠다는 그런 계획은 없었죠, 전혀. <laughs> 그냥 대책 없이 왔습니다. 예. 아, 당연히 이제 물때랑 시간대가 맞아야지 또 확률이 높아지는 건데, 지금 그게 아니고 일단 나오는데 일단 처음 가는데 의의를 둬서, 사실 여기도 PD님이 그냥, 아, 진짜 그냥 오라 했잖아요. 그냥 일단 가자, 만나자, 만나면서 생각하자. 이렇게 해서 아까도 제가 그 낚시방 가가지고 입질이 살짝 들어와서 들어왔습니다. 채보겠습니다. 자, 뭐가 왔는데 크기가 좀 되네요. 자, 뭐 감성돔 새끼인 것 같습니다. 아닌가, 망상어인가? 예, 망상어네요. 예, 역시는 역시네요. 역시는. 자, 밑밥을 뿌리자마자 바로 망상어가. <laughs> 아니, 사실은 좀 탈탈탈 하길래 저는 감성돔 새끼인 줄 알고, 왜냐하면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6년 전에 여기 와서 감성돔을 갖다 타작을 했기 때문에 감성돔을 기대했는데 역시나는 역시나네요. 자, 이쁜 망상어, 오늘 장갑도 놔두고 왔는데 이쁜 망상어, 대책 없는 우리 프로그램의 첫 곡입니다. 잡어 노답 삼형제 중에 한 마리죠. 네. 노답 삼형제 중 한 마리, 망상어. 자, 망상어에 이렇게 망상어가 나왔다라는 것은 이제 다른 고기는 아마 없을 <laughs> 겁니다. 아마 없을 거예요. 예. 아까 멋지게 찌가 들어가길래 저는 자물자물 하길래 좀 기대를 했는데 아까 그 밑밥이 좀 들어간 그 옆쪽으로 물이 살짝 살짝 이 바깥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느낌이 천천히 아주 가는 것 같은데 크릴이 들어갔으니까 또 한번 입질이 있으리라고 기대를 해보면서 기다려 보겠습니다. 수심이 5m 밖에 안 되니까 <laughs> 채비가 그냥 들어가네요. 그냥. 예. 잡어는 분명히 있는데 뭐 크릴은 따먹고 찌에는 미동이었고, 와, 크릴은 이제 그대로 살아 들어온다. 물속 상황이 뭘 바뀐 것 같은데 뭐가 바뀌었는지 알 수가 없네. 지금 뭐 이것저것 해봤는데
뭘 했다는 거죠? <laughs>
뭐 많이 했습니다. 어? 캐스팅도 여러 번 하고, 밑밥도 넣고, 다 했잖아요.
왜 자꾸 전문 방송인을 흉내 내시려고 하시는 거죠?
<laughs> 다 했는데 뭐 됐고, 일단은 핵심은 호래기 낚시니까 호래기 낚시 준비 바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적겠습니다.
아, 근데 내가 한 번 더 던져볼게. 뭐가 자꾸 따먹지? 장갑을 안 끼니까 막 꼽히네. 저 한 번 더 던져.
망상어, 망상어.
망상어인가? 망상어가. 아니, 근데 얘네들이, 난 이런 거 보면서 느끼는 게 크릴을 따먹을 때는 물고기도 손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 손으로 바늘만 놔두고 크릴만 살살살살 쳐가지고 떼먹은 것 같아, 진짜. 자, 일단 뭔가 자꾸 떼먹으니까 한 번만 더 던져보겠습니다. 자자자. 개놓은 것도 있으니까. 배고프다. 배 안 고픕니까?
그러니까 빨리 호래기 잡아줘요. 밥 해줘요, 밥.
내가 괜한 소리를 했구만. 일단 바로 안 나온 것 같으니까 호래기 준비하겠습니다.
그 말을 도대체 몇 번째 하신 거죠?
두 번째인 것 같은데요. 근데 또 따먹혔어요. 예, 포기할게요 이제. 자, 보자. 호래기 채비를 해야 되는데 호래기 채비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사실. <laughs> 솔직하게. 예. 호래기를 예전에 민장대 같은 걸로 내만해서 이렇게 조금 해가지고 그때 거제에서 한번 많이 잡은 적이 있는데 호래기를 릴지로 이렇게 던지더라고요. 근데 이게 루어대가 아니다 보니까 일단 먼저 생미끼도 준비했으니까 생미끼 먼저 하겠습니다. 자, 낚싯대 잠깐 내려놓고, 자. 이거 왜 하노 근데 이거? 이걸 빼야 되나? 이걸 안에 넣고
아이 거참, 라인을 통과시키세요.
라인 통과했어요.
그 다음에 미세요.
이거를 와, 천재인데.
쭉 더 미세요.
잠깐만, 잠깐만.
믿고 미세요.
아, 천재인데. 들어갔습니다. 자, 얘를 갖다가 뭐 이를 열어 갖고 넣을 것 같은데. 아우, 쪼그렸이 앉아있으니까 다리가 아파 죽겠네요. 여보세요? 지금 하고 있다, 촬영하고. 아직 안 먹었다. 이제 호래기 잡으려고. 아까 망상 한 마리 잡고. 포기. 내 되게 잘 못하는 것 같다. 아니, 한숨 쉬진 않는데 별로 좋진 않다. 자기가 원하는 그림이 아닐 것 같다. 새우 우여곡절 끝에 새우를 지금 꽂고 첫 캐스팅을 하려고 합니다. 사실 크게 기대는 안 합니다. <laughs> 우리가 이제 낚시가 그렇듯이 마음을 자꾸 비워야지 이게 또 잡히거든요. 이 감정이 들어가면 도망갑니다, 호래기들이. 자, 던져보겠습니다. 자, 원투 때도 아니고 릴지 낚싯대라서 이게 과연 캐스팅이 잘 될지는 모르겠는데 캐스팅을 해보겠습니다. 이거 자, 슝, 오, 되네요, 캐스팅이. 자, 더 당겨야 되겠죠? 여기가 점촌 방파제 맞습니까?
네.
예, 여기가 포인트라네요. 호래기 포인트.
그걸 이제 <laughs>
그걸 이제서 알고 있습니다. 이게 그 정보가 중요한데 그 정보 없이 그냥 왔잖아, 우리가 지금. 중요한 거 나도 알지. <laughs> 나도 아는데 대책 없는 게 컨셉이라고 자꾸 <laughs> 그냥 가자 가자 하는데, 여러분 이렇게 정보가 중요합니다. 자주 이렇게 낚시를 못 가는 사람들한테는 정보가 진짜 핵심이거든요. 고기 나온다 하고 그 주말에 갈라고 딱 준비하고 있으면 뭐 누구 온다, 뭐 애 데리고 주말 뭐 어디 가자 이래 돼버리고, 너 꼭 낚시 가라 하면 또 그런 날 막 물도 안 가고 뭐 조항도 안 좋고, 예. 내 맘대로 되는 게 없죠.
아, 채비가 꼬여있는 것 같네요. 새우의 머리를 누가 먹었어요. 보시면은. 아, 먹은 게 아니네요.
뭐?
예. 자, 다시 한 번 더 캐스팅을.